안녕하십니까, 바이크연구소입니다. 자, 오늘은 어 납스라고 오토바이 용품점 어, 세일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일단 급하게 한번 가보려 생각합니다. 자, 저희 집에서 한, 한 십 분 정도 걸려요. 십 분 정도. 그래서 한번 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기본적으로 어, 일본에서는 여름 시즌, 겨울 시즌, 그리고 이제 그 골든위크라고 겨울 시즌 중에서도 어, 뭐라 할까요? 연휴가 한 오 일 정도 있는 연휴가 있어요. 그게 한 골든위크라고, 그때 이제 사람들이 좀 해외도 가고 많이 놀러 다닙니다. 그래가지고 그 시간에 사람들이 어, 돈을 많이 써요. 그렇기 때문에 매년 오월달 정도 되면 이제 그 시즌이라서 세일 많이 해요. 그 다음에 연말 시즌, 그 다음에 여름, 이제 여름 휴가 때 그때도 하고, 일단 그렇게 크게 한 세 번 정도 세일을 해요. 근데 잘 가야 돼요. 가장 좋은 거는 어, 연말 이제 새해죠. 새해. 새해 세일할 때가 제일 좋고, 어, 어, 기본적으로 이제 세일 기간은 이제 연말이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여름 때가 괜찮은데, 상황에 따라 달라요. 세일 품목이 좀, 좀 괜찮은 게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. 그래서 빨리 가서 개수를 하거나 아니면 어, 미리 기다려서 이제 줄 서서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가능하면 줄 서서 이런 건 잘 안 해요. 어, 요즘에는 진짜 그걸로 알바하시는 분도 많아요. 옛날엔 그런 게 없었는데 진짜 필요하신 분들만 쓰고 그랬었는데, 요즘엔 그걸 기다려가지고 대팔이라 그럴까요? 대 그냥 바로 옥션이나 이런 데 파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. 그렇게 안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그 요, 요렇게 세일 시작할 때 가서 그냥 살 생각입니다. 이야, 음, 일단은 타이어 좀 나라시를 좀 해야 돼가지고 껍질 벗기를 좀 해야 돼가지고 좀 달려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륜관이랑도 있고 납스나 용품점이 있어요. 가장 크게 두 군데. 어, 그곳에서 아까 말씀드린 세일 기간을 할 때 많게는 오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되는 게 하는 게 있어요, 가끔씩. 근데 가면 거의 없어요. 없기 때문에 잘 가서 사야 됩니다. 잘 가서 진짜. 음. 잘 가서 하기 때문에 오늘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서 있을지 없을지 한번 보고, 있으면 사오고 없으면 못 사오는 거 어떡할 수 없죠. <laughs> 어떡할 수 없는 거라서, 어, 그래도 한, 한 삼, 사십 퍼센트만 싸게 하는 제품이 있다 그러면 몇 개 사올 생각입니다. 특히 장갑이나 아니면 뭐 헬멧 정도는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만 싸게 사도 쓰기에는 문제가 없는 거라서, 음, 오늘 그래서 현금 조금이랑 카드랑 좀 들고 갔습니다. 후딱 이제 살 수 있는 거, 대체할 수 있는 걸로 좀 대체해 보려고. 일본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. 이런, 이런, 뭐, 좀 뭐랄까, 작은 오토바이, 좀 약자 속한 그런 오토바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오토바이 탄다 해가지고, 뭐, 뒤에서 빵 하고 막 그러진 않아요. 의외로 좀, 뭐라, 아, 그냥 좀 봐줘요. 아, 쟤는 돈이 없구나. <laughs> 어, 어, 쟤는 좀 가난하구나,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잘 봐줍니다. 그래서 좀 늦게 출발하고 이래서 그래 빵 하고 그러진 않습니다. 기본적으로 원래 클락션 안 눌러요, 일본에서는. 그 다음에 오토바이에 대해서, 어, 뭐 무시하고 그런 것도 잘 없고, 음, 실적 없습니다, 진짜. 의외로 그런 거 없으니까, 일본에서는 그나마 좀 타기가 편합니다. 음, 타기가 좀 편하기 때문에, 어, 혹시나 언제든지 일본에 오셔가지고 렌탈 하시든, 그 다음에 뭐 이런 걸 하-, 타실 경우가, 기-, 기회가 계시면 빌리셔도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. 와서 이제 용품도 좀 돌고, 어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투어도 좀 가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의외로 타기 편한 곳이에요, 일본이. 음, 그 다음에 보험 체계도 잘 돼 있고, 어, 누가 뭐라고 해가지고 뭐 그런 것도 없고, 음, 그 다음 어떤 사고가 났거나 이런 대처를 했을 때도 금방금방 대처해줘요, 진짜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, 어, 그런 체계적인 그런 시스템이 잘 돼 있으니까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물론 오시면 무조건 보험 놓고 타야 됩니다. 어, 가끔 안 놓고 타시는 분도 계세요. 자기 일본 좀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뭐 일본 뭐 대처를 좀 한다고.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만약에 보험을 안 놓고 타다가, 어, 사고나 하나 이렇게 문제가 되었으면 금액이 장난 아니에요, 이게. 어, 왜냐면 인건비가 비싼 나라라 가지고 잘못하면 진짜 비쌉니다. 오, 꽃을 저렇게 하시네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한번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 시즌, 여름 시즌, 겨울 시즌, 그런 세일할 때 시즌에 오셔가지고 헬멧이나 장비들을 사가지고 가시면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는 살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면제될 수 있어요. 이게 면제 뭐냐면 십 퍼센트 면제가 되거든요. 백만 원짜리 사면 십만 원까지 면제가 되는 거예요. 십 퍼센트. 근데 제가 사면 여기서 돈을 다 내야 돼요. 어, 다 내야 하기 때문에, 음, 그거는 좀 아쉽죠. 음. 그래서 가능하면, 가능하면, 어, 가능하면 여권을 가져오셔가지고 면제한다고 해가지고 여기 면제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 십 퍼센트 싸게 살 수 있습니다. 예전에는 형님들이 오셔가지고 여기서 그냥 면제하고 헬멧이랑 그렇게 다 들고 가셨습니다. 진짜. 어우, 세일하고 써있네요. 납스. 야, 보이십니까? 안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어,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아니면 못 찍으면 그냥 슬쩍 몇 개만 사진만 살짝 찍어서 그냥 첨부만 하고 제가 말로 하겠습니다. 말로. 어? 여기 뭐지? 어? 여기는 뭔가 생겼네요. 오토바이 샵이네요. 헐. 음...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. 어떤 게 세일하는지. 어.